야, 늦게 오면 어떡해.
죄송합니다. 카페 사람이 많아가지고.
나 이거 안 시켰는데.
네? 언니 바닐라 라떼 시키지 않으셨어요?
아이스 시켰잖아.
죄송해요.
됐어. 출연자 list up 다 했니?
아, 그거 미송이가 오늘까지 해주기로 했는데.
네? 아, 죄송합니다.
십 분만 쉬자.
네.
미송아, 너 아까 주문할 때 막 받아 적었잖아. 뭘 적은 거야?
죄송해요. 제가 적다가 아이스를 빼먹었나 봐요.
진짜 사람 열불나게 하는데 뭐 있다. 머리는 장식이니? 행동이 굼뜨면 정확하기라도 하든가. 저걸 어디다 써먹어 진짜.
죄송합니다.
이거 내일까지 정리해놔.
네, 실장님. 네, 안녕하세요. 아, 죄송해요. 아, 네, 저희 촬영 다 아, 이걸 어떡해. 너무하네. 네가 이 나쁜 년아. 아, 씨. 어떡해. 어. 집에 쫓아오는 거 아니야?
무심한 계절을 지나 따뜻한 봄이 오면 나를 걱정한다던 너의 그 마음을 알까. 얼어붙은 날들을 지나 따스한 내가 되었으면 하는 외로운 계절 하나.
아, 맞다. 아, 무서워서 못하겠네. 아. 아. 화암사. 인간새 바깥에 있는 줄 알았습니다. 처음에는 나를 미워하는지 턱 돌아앉아 곁눈질 한번 보내오지 않았습니다. 나는 그 화암사를 찾아가기로 하였습니다. 세상한테 쫓기어 산속으로 도망가는 게 아니라 마음이 이끄는 길로 가고 싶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 화암사 가려고 하는데요. 안녕하세요.
설마 산 타야 되는 거 아니지? 아, 아, 몰라. 어? 계곡이 나오면 외나무 다리가 되고 벼랑이 막아서면 허리를 낮추었습니다. 마을의 흙먼지를 잊어먹을 때까지 걸으니까 산은 슬쩍 풍경의 한 귀퉁이를 보여주었습니다. 어! 어!
구름한테 들키지 않으려고 아예 구름 속에 주춧돌을 놓은 잘 늙은 절 한 채. 멋있다. 진짜 잘 늙었네. 그 절집 안으로 발을 들여놓는 순간 그 절집 형체도 이름도 없어지고 구름의 어깨를 치고 가는 불명산 능선 한 자락 같은 참회가 가슴을 때리는 것이었습니다. 인간의 마을에서 온 햇볕이 화암사 앞마당에 먼저 와 있었기 때문입니다. 나는 세상의 뒤를 그저 쫓아다니기만 하였습니다. 화암사 내 사랑. 찾아가는 길을 굳이 알려주지는 않으렵니다.
어디선가 또 새롭게 좋은 사람이라도 되는 날엔 친해질 수 없는 나만 또 늘려 익숙한 그림자에도 마치 설레다.
무슨 동네에 찜질방 하나가 없냐. 어, 안녕하세요. 저 혹시 방 있어요?
차 마셔.
감사합니다.
혹시나 해서 보일러 올려놨는데 준이 딱 왔네? 밥은 먹었어요?
아니요, 아직.
그럼 배고프겠네. 잠깐만 기다려봐요.
와, 저 군고구마 진짜 좋아하는데. 감사합니다.
여행 중이에요? 아니면 이제 시작?
아, 어, 여행이라기보단 도망 왔어요.
응?
아, 이게 도망친 게 부끄러워야 되는데 좋더라고요. 완전 개판 쳐놓고 온 주제.
뭐가 제일 좋은데요?
아, 죄송하단 말 안 해도 되는 거?
그 말한테서 도망쳤나 보다. 죄송하다는 말 자주 하면 마음이 힘든 말이잖아. 도망친 김에 푹 쉬어요. 그래야 보람이 있지. 이제 들어갈까요?
아, 아, 조용하고 좋다. 음. 어, 엄마. 아, 정신이 없어서 못 받았어. 뭐해? 밥은? 넌 고구마 먹었어. 그냥 누가 줘서.
아니, 안 아파. 엄마,
늦은 집에 들어오면 이미
나 집으로 내려갈까? 아니,
시작된 어둠에 스스로 들키지 않게 내 모든 짐을 내려두고 여기 어두운 조명에 비친 널 본다.
그냥 좀 힘들어서. 나 사실 오늘 회사 안 나갔어.
힘들 때 내게 기대라는 말 이래서 못했나 봐.
아니, 그 웅기라는 애가 나보고 머리는 장식이냐 그러고 쓸데도 없다 그러고
간지러울 수 있는 그 말이 내겐 필요했는데 언제라도 힘이 들어 내가 누구라도 미울 때 유일하게 그러지 않아도 되는 너.
나만 일 시켜. 안녕히 주무셨어요?
잘 잤어요?
네, 뜨끈뜨끈하게 짖었어요.
눈이 좀 부은 것 같은데?
어, 그래요. 아, 어. 이거요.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이제 어디로 가요?
아, 모르겠어요. 그냥 좀 더 따뜻한 곳으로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.
아, 나가서 오른쪽으로 쭉 내려가면 엄청 맛있는 두부집 있어요. 밥 든든히 먹고 멀리까지 가봐요.
네.
시기의 차이일 뿐이지 누구나 한 번쯤은 도망도 치고 개판도 치고 그렇게 살아요.
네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 시집을 따라 여행 가본 적 있으세요? 시인은 화암사를 사랑한대요. 저도 그 절을 반나절 만에 좋아하게 됐어요. 아! 도망가기 좋은 절이었거든요. 나만 알고 싶을 만큼. 떠나온 곳에서 두고 온 것들을 떠올리느라 마음이 바쁜 당신. 언젠가 화암사의 고요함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래요. 아주 조용하고 멋진 하루가 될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저희가 지금 내일로 여행 가는 학생들 인터뷰 중인데요.
인터뷰요? 어디 방송사예요? 뭐 티비 나가는 거예요?
어디선가 또 새롭게
아, 대학내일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는 건데요.
아, 죄송해요.
좋은 사람이라도 되는
제가 얼굴이 나가면 안 돼서요.
네?
아니, 제가 뭐 전과자라거나 뭐 그런 건 아닌데요.
날엔 친해질 수 없는 날만 또 늘려 익숙한 그림자에도 낯이 설다.
아, 예. 뭐 어쨌든 뭐 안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
어두워진 너를 보면 나와 조금 닮은 모습이 보여.